안녕하세요. 미국 변호사 회계사 존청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는 기업 설립과 관련해서 나오는 주제인데요. Branch와 subsidiary에 대해서 간단히 상의해 보려고 합니다. Branch와 subsidiary라고 하는 것은 미국에 진출을 하려고 하는 외국 기업의 입장에서 진출할 때 어떤 방식의 법인을 설립하겠느냐 또는 별도의 법인을 설립하겠느냐에 대한 고민일 텐데, branch라고 하는 것은 한국말로는 이제 뭐 지점 정도로 번역할 수 있을 거고, subsidiary는 별도의 현지 법인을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컨대 한국의 중견기업, 대기업 또는 뭐 스타트업이라 해도 어, 미국의 어떤 기업 활동을 위해 진출한다고 했을 때 이 branch 형태로 하느냐 subsidiary 형태로 하느냐에 대해 관심을 가질 텐데, 이런 경우에 일반적으로는 예컨대 내가 미국의 어떤 시장 상황이라던가 고객이 어떤 정도로 있는지, 또 뭐랄까 좀 더 가벼운 수준의 영업활동, 기업활동을 위해 진출할 경우에는 branch를 택한다고 생각할 수 있고, 좀 더 묵직한, 좀 더 본격적으로 기업 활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 subsidiary를 생각하는데요. 어, 늘 그렇듯이 제가 이 주제에 대해서 논의를 할 때 먼저 요약으로 결론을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도 결론을 먼저 내리면, 웬만하면 현지 법인, subsidiary를 세우는 게 더 유리하다, 더 바람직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뒤이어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예컨대 비용 면에서나 내가 들이는 노력이라는 면에 있어서나 아니면 그 이후에 관리 역시 비용이 될 텐데요. 그런 면에 있어서도 branch 활동을 했을 때 오히려 더 가벼운 결정이 되겠거니라고 생각해서 시작했던 것이 오히려 그게 더 비용 부담이라던가 시간을 들여야 하는 그런 것들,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 관리해야 되는 것들이 더 늘어나는 상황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법적 리스크가 됐건 세무 관리 비용이 됐건 아니면 뭐 여러 번역 비용, 은행 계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 웬만하면 subsidiary의 형태, 현지 법인의 형태로 진행을 하는 것이 더 유리하겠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법인 설립, 이 branch vs subsidiary에 대한 주제를 다뤄보면요. 우선 같은 점은 둘 다 법인입니다. 그러나 차이는 branch의 경우는 한국, 뭐 외국이겠죠. 외국에 설립된 법인이 외국 기업으로서 미국에서 비즈니스를 하는 상황을 말하는 것이고, subsidiary는 별도의 legal entity, 법인을 미국 내에 세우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면 이 branch와 subsidiary의 차이에 대한 거를 간단히 살펴보면요. 세 가지 관점에서의 차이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법적인 차이를 들 수 있을 텐데요. Branch의 경우는 한국 법인 또는 외국 법인이 미국에서 비즈니스를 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법인을 설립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별도의 legal entity이기 때문에 법인 활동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련의 법적인 리스크들이 투자자로부터 분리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법인격을 유지하는 한 내가 기업 활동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일련의 법적인 리스크들을 그 주주들이 추가로 부담하지 않고 그 투자 금액에 한해서만 부담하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branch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어, 이 상황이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외국 기업이 미국에서 직접 비즈니스를 하는 걸로 간주가 되거든요. Branch는 별도의 법적인 entity가 아니기 때문에 외국 법인이 미국 operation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법적인 리스크가 있을 수 있겠죠. 예컨대 뭐 노동법상 종업원이 어떤 사건 사고에 연루가 됐다라고 하면 subsidiary의 경우라고 했을 때에는 미국 법인만으로 그 법적인 potential risk exposure를 막을 수 있는데 반해 branch operation을 했을 경우에는 이론상 한국의 큰 모회사가 이와 같은 리스크에 오픈되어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법적인 어떤 legal risk에 있어서 얼마만큼 protect 할 수 있느냐라는 관점에서 보면 branch가 subsidiary보다 훨씬 더 약점이 많다. Subsidiary가 좀 더 훨씬 더 많이 바람직하다라는 걸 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세무적인 면에 있어서의 차이를 들 수 있습니다. 어, branch를 더 선호하는 이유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세무적인 이유를 들곤 하는데요. 그 이유는 branch는 방금 앞서 말씀드린 조직의 성격상 별도의 법인이 아닌 거죠. 그 본국의 회사가 그 효용을 누리는 데 있어서 double tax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branch operation을 통해서 예컨대 백 불을 벌었어요. 그럼 백 불에 대해서 법인세를 내겠죠. 번 거에 대한 세금을 낸다는 건 동일하지만 적어도 예컨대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내서 팔십 불의 순이익이 남았다라고 하면 이 순이익에 대해서 한국의 본부가, 한국 회사가 이 투자금을 가져가는 데서 추가의 세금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장점이고, subsidiary의 경우는 예컨대 같은 operation에 대해서 net income이 팔십 불이 남았다 해도 그걸 다시 한국으로 가져가는 데 있어서 추가의 dividend tax, 배당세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는 branch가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사실은 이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 이와 같은 상황을 막기 위해 미국에서는 미국의 세법에는 branch profit tax라고 하는 컨셉이 있습니다. 이 말은 마치 branch가 벌어들인 net profit을 본국에 송환할 때에는 dividend tax와 같은 배당세와 같은 성격의 equivalent한 branch profit tax를 부과한다라는 게 기본 법인데, 한국 같은 경우는 한미 조세 협정에 의해 이와 같은 branch profit tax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double tax에 있어서 branch가 subsidiary보다 유리하다라고 한 것은 한국 회사의 경우는 맞는 얘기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 branch opera 어, 미국 내에서의 operation으로부터 나오는 순이익을 재투자한다거나 기업의 영속성을 놓고 본다면 double taxation에 적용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효용이냐라고 얘기했을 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밖에도 branch operation을 했을 경우에 나오는 추가의 세무적인 부담, double taxation을 피할 수 있다는 장점에 비해 그 밖에 외국 기업이기 때문에 부담해야 되는 여러 가지 tax compliance 상의 문제가 있거든요. Risk burden, 그러니까 해야 되는 그런 의무들이 있거든요. 예컨대 미국 기업이라고 하면 적용받지 않을 원천징수의 의무라던가 이 branch level interest tax라고 하는, 좀 오늘의 이 강의의 수준은 훨씬 넘기 때문에 다루진 않겠습니다만, branch operation을 하기 때문에 subsidiary였을 때는 적용받지 않을 여러 가지 compliance 어, requirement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반면에 현지 법인, subsidiary의 경우는 double taxation의 이슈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 재투자를 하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것들을 감안한다면 dividend tax라고 하는 게 실질적으로 발생하는 상황이 별로 없을 수 있다는 면에서 이 dividend tax의 부담이 그다지 크지 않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다음에 또 좀 더 구체적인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특히 본사와 현지 법인 간의 자본 구조를 다각화함으로써 상당 수준의 dividend tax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예컨대 무슨 말이냐면 본사가 현지 법인에 대해서 갖고 있는 지분을 여전히 유지하되 일정 수준의 투자금은 지분 투자가 아니라 loan의 형태로 집행을 함으로써 현지 법인이 벌어들이는 소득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이자 비용의 형태로 본사에 지급하게 할 수 있어요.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이자 지급에 대해서는 한미조세협정상 굉장히 낮은 수준의 세율, 십이 퍼센트의 세율만 적용을 받게 되거든요. 그 말은 높은 수준의 dividend tax의 적용이 아니라 그 세, 적용되는 세율에 있어서도 굉장히 낮게 적용되게 할 수 있는 그런 tax planning 아이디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실제 subsidiary operation에서의 double taxation 부담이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여기까지가 이 세무적인 차이에 대한 부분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실질적인 면에 있어서의 차이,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Branch operation, 지점 영업을 통해서 원래 달성하고자 했던 것이 굉장히 좀 가볍게 미국 시장에 진출해서 상황을 보고 좀 법인 설립이라고 하면 좀 무겁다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더 가볍지 않을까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신경 써야 될 게 더 많아요. 어차피 내가 예컨대 캘리포니아나 뉴욕이나 어느 주에 가건 외국 기업이라 해도 공식적으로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는 주정부, Secretary of State, 주 상무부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 등록 과정에서 이 회사의 여러 가지 정관이라던가 주주 결의록, 이사회의록 이와 같은 서류들을 제출하게 되어 있는데 한국 법인의 경우는 이게 모두 한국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번역해야 되는 그런 부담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은행 계좌를 만드는 데 있어서도 똑같은 그런 규정이 적용될 뿐더러 상당수의 은행들은 외국 법인의 경우는 은행 계좌를 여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상황이 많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말하자면 가볍게 결정해서 branch operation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결국은 하다 보면 오히려 더 시간이 많이 들고 비용이 더 많이 발생하고 여러 가지 부담이 늘어나는 그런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전체적인 오늘 그 강의의 내용이 방향성을 가지고 말씀드린 것 같아서 결론에서 다시 정리할 필요가 어쩌면 없을 것 같기도 한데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말씀드리면 branch operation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 내가 이 operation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바가 뭐냐라는 거를 보고 시장 조사 아니면 정말 연락사무소 격의 그런 제한된 operation을 할 경우에는 branch가 적절할 수 있겠으나 그렇지 않고 어떤 장기적인 플랜 하에서 일 단계로서 branch로 먼저 시작해보자 라는 성격의 의사결정을 한 그런 상황이 있다면, 적용이 된다면 그보다는 처음부터 subsidiary로 시작을 하는 것이 비용 면에서건 리스크 면에 있어서건 세금 면에 있어서건 여러 가지로 더 유리한 게 많다라는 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